겨울이면 떠오르는 곳 체르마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영상은 기업부적응자 블로그의 글을 읽어드리는 팟캐스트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겨울이면 떠오르는 여행지 스위스의 체르마트 이야기입니다. 멋진 마테호른의 풍경과 스키 여행의 추억을 담은 글이에요. 실제 한국어 표현과 문장을 들으면서 한국어 실력을 키워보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겨울이면 떠오르는 곳 체르마트. 이천십사 년이 끝나고 이천십오 년이 시작되던 시점. 우리는 이천십사 년 구월부터 시작한 긴 여행의 중간에 있었다. 박사를 마쳤다는 핑계로 자그마한 차를 팔고 월세 보증금에 연금까지 모두 털어서 그래, 우리도 유럽이라는 곳을 가보자 라는 마음에 시작한 여행이었다. 여행의 시작부터 체르마트라는 곳을 넣었었던 것 같기는 하다. 아마 그랬을 것이다. 스키어이자 보더였던 나에게 스키를 타지 못했던 약 오 년의 시간은 지옥이었고, 그걸 풀어내기 위해서라면 어떻게든 이번 여행에서 스키를 탔어야만 했을 것이다. 그리고 체르마트라는 곳은 스키어에게는 서퍼스 파라다이스와 같은 곳이기에 이번 기회에 무조건 가야만 한다고 마음먹었을 것이다. 그랬기에 체르마트에 있었던 약 십 일간 내 평생에 가장 많은 돈을 쏟아부었고 조금의 후회도 남아있지 않다. 딱 한 가지 아쉬움이라면 몇 번이고 겨울이면 떠오른다는 것이 가장 큰 어려움이다. 이 글을 쓰는 지금도 십 년 전에 그 산의 바람을, 눈을, 냄새를, 그리고 그 차가움을 기억한다. 함께 공부했던 친구가 스위스 사람이었고 이 친구의 가족이 갖고 있는 집이 브베라는 곳에 있었다. 운이 좋게도 여행 중에 가장 비싼 크리스마스부터 신년까지의 시간을 친구 커플과 함께 편하게 보낼 수 있었다. 그리고 브베에서부터 체르마트로 가는 기차 노선이 복잡하지 않았기에 쉽게 이동할 수 있었다. 솔직히 마지막까지 고민했다. 체르마트로 갈 것인가, 융프라우로 갈 것인가.
친구의 조언은 평생에 한 번이라면 체르마트로 가는 것을 추천했기에 브베를 떠나기 며칠 전 급하게 숙소를 예약하고 스키 렌트를 알아보고 기차에 올라탔다. 체르마트에 가기 전에 사촌 동생에게 들었던 말이 있다. 가는 길에 보이는 모든 산이 다 마테호른처럼 보여서 이 산이고 저 산이고 다 비슷해 보인다고. 올라가는 동안 이 산이 마테호른일까? 저 산일까? 하면서 체르마트까지 올라갔다. 그리고 역에서 내려서 마테호른을 마주하는 순간 이해했다. 왜 그 많은 다른 산이 아니라 이 산이 마테호른인지. 수많은 산봉우리들 사이에서 홀로 서 있는 바로 이 산이 왜 마테호른이어야만 하는지. 며칠 전 몰아쳤던 눈폭풍으로 하얗게 뒤덮인 산과 깨끗해진 파란 하늘. 그리고 그 둘을 연결하고 있는 단 하나의 봉우리. 그게 마테호른이었다. 체르마트에서는 세 군데의 다른 정상을 골라서 즐길 수 있다. 마테호른 바로 아래의 정상에서 시작해서 산 사이를 돌고 돌아 체르마트까지 내려올 수 있고, 고르너 그라트라는 곳에서 마테호른을 바라보며 스키와 풍경을 즐길 수 있고, 수네가라는 조금 낮은 곳에서도 가능하다. 우리는 주로 고르너 그라트에서 시간을 보냈다. 아침 일찍 준비를 해서 기차 혹은 리프트를 타고 정상에 올라가서 다져지지 않은 부드러운 눈 위를 미끄러져 내려온다. 멀리 마테호른이 보이고 아래로는 체르마트가 오밀조밀하게 심시티의 한 마을처럼 자리 잡고 있다. 북적북적한 스키장이 아니라 여유 있게 눈과 바람을 즐길 수 있었다. 우리가 묵었던 시빌렌의 마테호른은 밝게 빛이 났다. 새벽이면 햇빛을 받아 붉게 타올랐고 낮이 되면 구름을 만들어내며 하얗게 빛났다. 밤이면 달빛으로 노랗게 물들어 있었다. 나중에서야 알았다. 마테호른이 항상 이렇게 사람을 반겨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친구의 삼촌은 마테호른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 음모론이라고 한다고 했다. 세 번을 방문하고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나? 다행히 우리에게 마테호른은 언제나 가고 싶은 친근한 산으로 기억에 남게 되었다.
지금까지 스위스 체르마트 여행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멋진 마테호른의 풍경과 스키 여행의 추억 잘 전해졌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